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쳐널러즈캐스트 알로즈입니다. 자, 오늘은 솔저 276 돌아다. 이렇게 안. 에, 오늘은 a little a f 솔저 요새 제가 맥크리보다 솔저를 더 많이 연습을 해 갖고 솔저가 I mean, I mean, 저한테 좀더잘 I mean, I mean, 맞는 것 같아요 맥크리를 생긴 했는데 솔직히 게다가 이제 맥크리가 좀 주동성이 너무 느리다 much 보니까 <laughs> 보니 <laughs> <laughs> 그니까좀 uh, 막기에 <laughs> 좀 쓰기에는 <laughs> 좀 무리가 많이 있더라고요 uh, 피, 피, 근데 확실히 그건 <laughs> 있어요, 있어요. 그니까 한국이랑 북미의 차이점인데 프로게임들을 보면은 솔저가 맥크리보다 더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북미에서는 솔저가 더 많이 쓰이고 한국에서는 맥크리가 더 많이 쓰이고 확률이 완전 차이가 엄청 많이 나던데, 이제 어떤 그로게이머 말을 들어보면은 솔저를 이제 기용을 하지 않고 매크를 대신 기용하는 이유는 솔저로 잡기에는 요새는 이제 방벽이더많아져가고 확장키를 낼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이제 매크레가 쓴다고 하더라고요. 죽을 일단 굉장히 사람들을 많이 때렸기 때문에 벌써 공격기가 차 있는 상태입니다. 어어어어. 아안 아, 돼, 안 돼. 줌. 오, 죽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제 확장키를 못 내죠. 뭐 <목소리> 상대방이 로드오브인 것도 있긴 하지만. 어 와, 와. 아나님, 아나님, 왜저못 맞추세요. 좀 스스로 해주세요. 안 돼! 안 돼! I know, that's crazy. I don't know what just happened. 아 어, 도뭐 잡았었었나? <laughs> 아, 어, 텔레포트 있다 텔레포트 있다 텔레포트 있다 I do not... 안 돼! 아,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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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수지 마! 아, 터졌어! Yeah. 아, yeah. 아 yeah. 왜 저렇게 I 대놓고 죽었냐 저거를 당연히 부수지 나 yeah. 빨리 여기를 잡아야겠다 아, 근도못 쓰고 죽은 거는 좀 많이 아쉽네요 한초 말고 좀 다른 걸로 해주면 안 되나? 지금 파르시는데 어, yeah. 뭐야 <laughs> 말하자마자 갈래 화살로 yes. 팔아줬 갈래 화살로 팔아? <laughs> 왜? Right. 어떡해 uh, throw my then 자 uh, 일단... t so <laughs> 아, 바로 앞에서 한두 끔살 당했죠 지금. 뭐야 뭐야 아파라 이게. 지금 우리 팀이 1층에 있을 게 아니고 뒤로 물러나서 2층으로 지금 와줘야 되는데 특히 라이하르트가 지금 저희 앞에 있어야 되거든요. 일단 파라 잘라놨고. 아공쓸 거로 했나? 공 쓰면 좋은데 이렇게. 레슬 유를 쓸... 못 찾았어. 어 뭐지? 어디 어디야? 어디. 아아 왼쪽. 아. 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재밌어 보였죠. 아한수좀 바꿔 제발. 전쟁은 계속된다. 상대방 4인팟이라 지금 소통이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저희 팀에 비해서. 딱딱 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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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로거 이거, 이거, 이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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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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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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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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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어거서잡 이거, 야거 일단은 그리고 한주에서 바꾸려 했던 위도우를 바꾸고 있는데 진짜 장난해? <laughs> 이 정도면 거의 트롤 아니야? 일단 어차피 저기서 막는 거는 더 이상 이제 의미가 없기 때문에 뒤로 빼서 2층에서 잡으면 됩니다 자리를 잡으면 되는데 위도우가 또 파라한테 잡혔고요 빼자 빼자 얘들아 쭉 빼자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것이 디바에다가 위도우라 우리 아나는 정말 잘해주고 있길 지금 저희 팀원은 계속 탱커 뒤야 왜안 죽냐고 지금 혼내고 있죠 우리 팀원은 어어안돼나노 먹었어 아아 생체 수술탄까지 왜 그냥 3 6 0지 그래도 거의 다 잡았다, 나이스 잡아주시고. 아, 안돼 제발. 방벽을 사았어어라인하르트 감사합니다. 아 근데 죽었죠. 야뭔 소리야? 지금 내가 끌려가서 그렇게 됐잖아. 네가 지금 라인하르트 방벽을 오른쪽으로 치웠잖니. 그럼 내가 뭐 어쩌라는 거야. 일단은 죽여주시고 에너지. 파라가못들 정도로 계속 그냥 짜증나게만 해는중이잖나 그래도 지금 제나타 부조화의 구슬이 있기 때문에 잡기가 되게 쉬워요 안 돼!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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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시고 방벽 두드려야겠다 지금 궁극기 있기 때문에 한번더 막을 찬스는 있어요 우리 지금 나노 강가져 있나? 오케이 어, 나노 강아지 죽번 그냥 쟤한테 줬네 라인하라크한테 라인하라크 잡고 메르시 잡고 메르시4람만 일단 부활이 없다는뜻이니까 과감하게 해도 돼. 어. 아! 괜찮습 아! 맞아. 야, 샤팔. 쪽팔세요 아, 샤팔 진짜. d o 너무 멀리 나가지 말라고 하네요. 근데 맞는 말이기 때문에 땁니다. 아. 위도 님제 주시면 안 돼요? 뭐 그냥 써 버리네. 대지 부스 에다 박아 버리네. 그다지쓸 필요가 없었는데 왜 썼지? I don't know where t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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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 n 아우, 잡았어. 술 <laughs> 쓰고 날못 잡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잡고. 밀어, 밀어. 지금 이거, 지금 밀때 계속 밀어야 돼요. 중간에 한번 멈추면 안 됩니다. <laughs> 방벽 부수고. 라인 개피니까 저거 먹으면 되는데. 솔저 오른쪽에 있다. 솔저 어디여기다 잡아주죠. 오케이 열명 연속 처치, 나이스 좋죠. 자 다시 뒤쪽으로 빼서 고지대 먹으면 될것 같아요. 지금 아, 좀 굉장히 좀잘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how close is bomb? I'm gonna this fight. 자 이제 몇분 후반 또 나오면 는데 or do you want to say piano 나노 강아지 지금 딜링 한거 보니까 나노 강아지다 back up back up b a c 용검 있으면 안 되는데 용검은 있지 않을까 용검, 안 용검 yeah, 있을 것 같은데 쓴다쓴다어돼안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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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떨어지잖아 계속 다시 들어오네 아 진짜 이 말이야 막을 수 있을거야 우리 팀원들 막을 수 있을거야 막나요? 자리아 일단 죽었거든요 자리아가 부활 이후에 죽었거든요 아. 오케이 나이스 잘막았고요와 진짜 좀 첫번째 포인트랑 두번째 포인트 되게 빨리 풀려서 좀 암울했는데 세 번째 포인트에서 잘 맞은 것 같습니다. Hey, e a 오 em right now, eat e right okay, cool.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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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 o 자 어, 마다 죽을 뻔했다. 다시 들어가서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이. 자, 오른쪽에 자리가 있고요. 비다가 잡을 가자 뿅, 오케이 맞았다. 이렇게 <laughs> 잘 맞으면 한 번에 0 퍼센트 공다 아, 상대방니어 오, 정크레전 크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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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레전 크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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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레전 크레전 정레전 크레전 크 크레전 크 크레전 아레전 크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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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대팀두명 크레전 크레은 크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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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 공격이라 크레리돌아가크레기 아, 때문에 아, 크레크레크레크레 메이로 막가니서이디닥이디 라이스, 라이스, 기능 다운. 그때면은 쓸기 더 쉬워지죠. 자리 잡고. 라인 할아버지 어디 가신나요? 파라 파라소이 방금. 그지방명이 <laughs> 들었거든. 다뭐 트레이스도 어디까지 들어가니? <laughs> 앉아서 가네. <laughs> 그래. 나도 앉아서 갈게. 조용히 가자. 아야, 인사는 어떻게 들린다니까 그거? I got shatter 어, 팔아, 팔아, 팔아. Shatter. 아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섀 아! 잡았다. 이 <laughs> uh? <laughs> 야, 트레이서도 백그리 잡았고요. 이렇게 되면 그냥 저희 팀은 조금 밀기만 하면 되죠. 아, 와실방 걸 맞든. 펌 포인트, 다운 조금만 그만 만아아드아면 아아! 데아 아아! 아아! 아 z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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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라이나. 라인이 저기서 대지분쇄를 쓴 거는 굉장히 큰 실수입니다. 지금 이미 팀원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데 대지분쇄를 써서 뭐할 거예요, 주인장. 아나따 주시고. 일단 저는 솔저기 때문에 2층을 먹으러 oh, 가게요 that Oh, that's it. That's it right oh, oh, right. 뭐 시야 디바가 방금 지가 날린 궁으로 다 잡을 수 알고 지금 아, 이거 개쩐다, 개쩐다 이러면서 오, 방벽이 딱터지자마자 끝나자마자 터졌네. 오, 나나 조금만 돼, 조금만 돼. 다시 회복. 아, 오케이. 디바니 감사. 방벽 풀려야 돼. 그라테어라 s o y e l l o 역시 아나지따고 오호. 마지막 얘까지 잡으면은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누구 나오나? 아, 알았어. 무 야, 진짜 처음에 좀 간당간당했어요. 솔직히 첫 번째 포인트랑 두 번째 포인트 진짜 빨리 뚫려갖고 많이 위태, 위태로웠는데, 그래도 공격 와서는 저희가 되게 빨리 밀었네요. 좀 승리. 이거 솔직히 제팥찌입니다팥찌 팥지 각. 내 팥쥐 안남으면 팥쥐 시스템에 뭔가 문제가 있는거야 그렇지 그냥 나올 수 밖에 없지 마선 로켓 자 이제 금화 복귀까지 얼마 안남았네요 한 100점 3번정도 더 이기면 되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역시 점수 올리기에는 메인 영웅을 해야돼 주체물을 해야돼 자추 얘들아 박아줘야 되지 않겠니 솔직히 나가면 칭찬 카드는 없다. <laughs> 38킬 로데스 금메달 3 개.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지였고요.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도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